너는 이 땅이 단단하다고 믿었다. 바닥은 늘 발을 받쳐주었다. 나는 너에게 괜찮다고 속삭였다. 아직은 안전하다고. 창밖의 불빛은 흔들리지 않았다. 그래서 너는 경계를 내려놓았다. 주머니의 온기는 익숙했다. 손은 차가워지는 줄 몰랐다. 하루의 끝마다 약속이 쌓였다. 내일이 해결해 줄 거라고. 문턱에 놓인 작은 받침은 임시였다. 하지만 아무도 치우지 않았다. 너는 숨을 고르며 의자에 깊게 앉았다. 편안함이 감시를 대체했다. 나는 시계를 가리켰다. 초침은 조용히 길어졌다. 바람은 밖에서 오지 않았다. 방 안의 공기가 먼저 얇아졌다. 상점의 웃음은 종이처럼 가벼웠다. 손에 남는 건 소리뿐이었다. 너는 지도를 펼쳤다. 선들은 모두 집으로 돌아오고 있었다. 다리는 견고해 보였다. 균열은 그림자 속에서 연습했다. 밤이 깊어도 불은 꺼지지 않았다. 그래서 위험은 잠들었다. 나는 작은 조정이라고 불렀다. 너는 큰 변화가 아니라고 믿었다. 유리잔에 물을 더 따랐다. 넘침은 내일의 문제였다. 계단은 그대로였다. 다만 높이가 조금씩 바뀌었다. 너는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약속은 다시 연기되었다. 문은 안쪽에서 잠겼다. 열쇠는 이미 주머니에 있었다. 나는 말하지 않았다. 안정은 가장 조용한 마취였다. 너는 아직 모른다. 무너짐은 밖이 아니라 여기서 시작된다는 걸. 아침은 늘 같은 소리로 열렸다. 그래서 변화는 소음 속에 숨었다. 나는 종이를 접어 주머니에 넣었다. 임시라는 글씨가 사라졌다. 너는 발밑을 보지 않았다. 위쪽 표정만 읽었다. 벽의 금은 장식처럼 보였다. 누구도 손대지 않았다. 의자는 더 부드러워졌다. 허리는 점점 굽었다. 나는 잠깐의 조율이라고 말했다. 너는 긴 숨을 내쉬었다. 물은 천천히 식었다. 온기는 기억으로만 남았다. 통로는 통로는 넓어 보였다. 그러나 출구 표지는 옅어졌다. 너는 계산하지 않았다. 느낌이 대신 자리를 차지했다. 시계는 여전히 정확했다. 시간만 내 편이 아니었다. 약속은 묶여 보관되었다. 풀날은 정해지지 않았다. 나는 기다림을 권했다. 너는 기다림에 익숙해졌다. 바닥의 먼지는 얇았다. 쌓이는 데는 오래 걸리지 않았다. 창문은 닫혀 있었다. 안은 조용했고 밖은 멀어졌다. 너는 손을 씻었다. 얼룩은 지워지지 않았다. 다리는 여전히 서 있었다. 하중은 안에서 늘었다. 나는 미소로 답했다. 질문은 접혀 사라졌다. 통장은 평평했다. 깊이는 보이지 않았다. 너는 안심했다. 안심은 가장 무거운 짐이었다. 문은 그대로였다. 문턱만 높아졌다. 너는 문턱을 넘는 법을 배웠다.
낮아질 거란 기대는 접었다. 나는 잠시만 버티자고 말했다. 잠시는 길어졌다. 바람은 여전히 약했다. 그래서 돛은 접히지 않았다. 바닥의 감각은 무뎌졌다. 흔들림은 일상이 되었다. 너는 손잡이를 꽉 쥐었다. 미끄러짐은 네 탓이 되었다. 나는 균형을 칭찬했다. 중심은 이미 이동했다. 복도의 표식이 늘었다. 길은 더 헷갈렸다. 유리창에 먼지가 앉았다. 바깥은 흐릿해졌다. 너는 숫자를 세지 않았다. 표정만 읽었다. 약은 진정시켰다. 원인은 남았다. 나는 계획을 연기했다. 일정은 벽에 고정되었다. 의자는 더 깊어졌다. 일어서는 법을 잊었다. 문서의 모서리는 닳았다. 약속은 손때가 묻었다. 너는 소음을 배경으로 삼았다. 경고는 묻혔다. 다리는 삐걱거렸다. 소리는 음악이 되었다. 나는 안전하다고 말했다. 단어는 가벼웠다. 물은 줄어들지 않았다. 잔은 얇아졌다. 너는 천장을 올려다봤다. 위는 멀고 아래는 가깝다. 밤은 평온했다. 그래서 낮의 징후를 믿지 않았다. 아직은 괜찮았다. 그래서 더 깊이 들어갔다. 안쪽은 익숙했다. 그래서 출구의 냄새를 잊었다. 나는 미세한 조정이라고 불렀다. 너는 정상이라 적었다. 바닥은 여전히 보였다. 깊이만 가려졌다. 손전등은 켜지지 않았다. 밝다고 믿었기 때문이다. 너는 속도를 유지했다. 멈춤은 선택지에 없었다. 나는 시간을 벌었다고 말했다. 대가는 뒤로 밀렸다. 통로의 공기는 무거웠다. 숨은 얕아졌다. 표지판은 늘었다. 방향은 사라졌다. 너는 등을 기대었다. 벽은 차갑지 않았다. 소리는 반복되었다. 의미는 닳았다. 나는 완충장치라 불렀다. 충격은 안에서 쌓였다. 컵은 채워졌다. 테이블은 기울었다. 너는 눈을 비볐다. 선명함은 돌아오지 않았다. 약속은 봉인되었다. 열쇠는 보이지 않았다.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질문은 멈췄다. 바닥의 선은 점점 가까워졌다. 발은 무거웠다. 너는 균형을 자랑했다. 추는 이미 옮겨졌다. 방은 조용했다. 그래서 귓속의 소리를 믿었다. 나는 괜찮다고 말했다. 말은 방패가 되지 않았다. 출구는 있었다. 다만 뒤에 놓였다. 너는 이미 익숙해진 숫자들을 더 이상 묻지 않는다. 그것들이 너를 보호한다고 믿는다. 안정이라는 단어는 담요처럼 덮여 경계하던 눈을 천천히 감긴다. 시장은 숨을 고르며 멈춘 듯 보이지만 안쪽에서는 미세한 금이 번진다. 약속은 연장되고 연장은 규칙이 되어 기다림이 삶의 리듬이 된다. 너는 임시라는 말을 붙잡고 영구가 되어버린 그림자와 함께 산다. 환율은 표정 없는 거울처럼 매일 같은 얼굴로 너를 속인다. 관세의 메아리는 멀리서 들리지만 문은 안에서 잠겨 있다. 보호막이라 부른 장치는 점점 무거워져 스스로를 눌러 앉힌다. 돈은 물처럼 흐르지 않고 웅덩이가 되어 썩어간다. 너는 발을 적시며 괜찮다고 말하고 젖은 양말을 말릴 생각을 잊는다. 기업의 숨결은 짧아지고 고용의 의자는 천천히 다리가 깎인다. 회의실의 불빛은 켜져 있지만 결정은 미뤄진 채 식어간다. 신호등은 노란불에 머물고 누구도 멈추거나 건너지 않는다. 안정을 지킨다는 말이 움직이지 말라는 주문이 된다. 너는 외부를 탓할 준비를 하지만 문 안쪽에서 소리가 난다. 바닥은 조용히 내려가고 계단은 눈에 띄지 않게 짧아진다. 임금은 멈춘 시계처럼 하루 두 번만 맞는 척한다. 소비는 숨을 참고 가게는 어둠 속에서 균형을 연기한다. 너는 아직 무너지지 않았다고 말하며 기울어진 바닥에 적응한다. 진짜 붕괴는 오지 않았다. 이미 안에서 시작됐을 뿐이다. 너는 여전히 버티고 있다고 믿지만 버팀목은 이미 속에서 썩고 있다. 조용한 아침마다 같은 뉴스가 반복되어 불안은 배경음이 된다. 약속된 회복은 달력에서 밀려나 날짜 없는 표지가 된다. 너의 저축은 잠든 듯 보이지만 꿈속에서 조금씩 사라진다. 안전하다는 말은 주문처럼 읊어지고 의심은 무례가 된다. 공장은 불을 끄지 않고 사람들의 그림자만 짧아진다. 수출의 배는 항구에 묶여 파도 없는 흔들림을 견딘다. 관성은 속도를 대신하고 멈춤은 선택지에서 지워진다. 너는 아직 괜찮다는 얼굴을 연습하며 안쪽에 떨림을 숨긴다. 임시 처방은 상자에 쌓여 출구를 가린다. 통화의 숨결은 얇아지고 교환은 시선을 피한다. 일터의 웃음은 작아져 벽에 붙은 표어만 크게 남는다. 비용은 그림자처럼 늘어나 뒤에서 발목을 잡는다. 선택은 연기되고 연기는 습관이 되어 결정을 마비시킨다. 너는 외부의 바람을 탓하지만 창문은 안에서 닫혀 있다. 안정의 껍질은 단단해 보여도 안쪽은 비어 있다. 기다림은 미덕이 되어 질문을 부끄럽게 만든다. 너의 일상은 유지되지만 의미는 조금씩 빠져나간다. 붕괴는 소리를 내지 않고 발밑에서 높이를 바꾼다. 너는 이제 알기 시작한다. 무너지는 것은 밖이 아니라 안이라는 걸. 너는 흔들림에 익숙해져 평형이 무엇이었는지 잊는다. 안정이라는 말은 여전히 포스터에 남아 벽보다 오래 버틴다. 통로는 열려 있는 듯 보이지만 발걸음은 점점 느려진다. 선택하지 않는 시간이 쌓여 선택보다 무거워진다. 너는 미세한 균열을 느끼지만 큰 소리가 아니기에 무시한다. 약속은 또 다른 약속을 낳고 책임은 희미해진다. 자금의 흐름은 얕아져 발목만 적신다. 안심은 습관이 되어 질문을 밀어낸다. 회개의 밤은 길어지고 아침은 늘 같은 얼굴이다. 너는 아직 버틸 수 있다고 말하며 손잡이를 더 세게 쥔다. 내부의 장치는 서로를 지탱하다 동시에 무게가 된다. 경고는 메모로 남고 메모는 서랍에 잠긴다. 소득의 숨은 얇아져 말수가 줄어든다. 소비의 표정은 굳어 웃음이 먼저 사라진다. 너는 외부의 소문을 흘려듣고 내부의 소리를 키운다. 균형은 유지되는 듯 보이나 중심은 옮겨졌다. 미뤄진 결단은 그림자를 길게 늘인다. 너의 일상은 계속되지만 바닥은 더 낮다. 붕괴는 사건이 아니라 상태가 된다. 그리고 너는 그 상태 안에서 살아가는 법을 배운다. 너는 더 낮아진 기준에 안도하며 이것이 정상이라 스스로 설득한다. 안정은 여전히 말해지지만 의미는 닳아 바스러진다. 흐름은 막히지 않았다고 믿지만 방향은 사라졌다. 임시의 장치는 떼어낼 수 없게 꽤 얽혀 구조가 된다. 너는 작은 조정에 만족하며 큰 질문을 접는다. 안쪽의 균열은 생활이 되어 불편함마저 사치가 된다. 환율의 표정은 차분하지만 숨은 가쁘다. 의존은 안전처럼 포장되어 손에서 놓을 수 없게 된다. 서류는 쌓이고 결정은 얇아진다. 너는 오늘을 넘기면 괜찮아질 거라 믿으며 내일을 빚으로 산다. 보호라는 이름의 벽은 움직일 공간을 갉아먹는다. 경고는 일상 소음에 섞여 구별되지 않는다. 생산의 리듬은 유지되나 박자는 어긋난다. 고용의 숨결은 끊어지지 않지만 점점 짧아진다. 너는 아직 붕괴를 보지 못했다고 말하며 이미 그 안에 서 있다. 외부의 충격은 변명으로 남고 원인은 침묵한다. 안정의 언어는 반복될수록 현실을 가린다. 너의 삶은 정체가 아니라 미세한 후퇴다. 붕괴는 눈앞이 아닌 발밑의 높이 차이다. 그리고 너는 그 차이에 익숙해진다. 너는 아직도 중심이 단단하다고 믿는다. 바닥이 느리게 내려가고 있는데도. 환율은 파도처럼 흔들리지만 사람들은 그것을 풍경이라 부른다. 관세의 그림자는 길어지고 낮은 천처럼 일상에 스며든다. 수출의 숨결은 얕아지지만 박수는 더 크게 울린다. 너는 임시 다리를 건너며 이것이 영구라고 스스로 설득한다. 은행의 불빛은 따뜻해 보이고 밤은 안전하다고 말한다. 약속은 봉합처럼 붙어있고 상처는 안쪽에서 벌어진다. 가게의 서랍은 무거워지고 열쇠는 사라진다. 기업의 회의실은 조용해지고 침묵이 결론이 된다. 너는 조정이라는 단어를 사랑하며 기다림을 선택한다. 환율표는 거울이 되어 내 얼굴을 낯설게 비춘다. 관세 잔향은 가격표에 남아 웃음을 지운다. 임금은 그림자처럼 뒤로 물러나고 시간만 앞으로 간다. 임시 처방은 습관이 되어 질문을 금지한다. 너는 보호막을 믿고 경계를 접는다. 돈의 흐름은 지하로 옮겨가고 발걸음은 위를 본다. 약속의 날짜는 미뤄지고 책임은 흐려진다. 내부의 균열은 외부의 소음보다 조용하다. 너는 아직 안정이라 부르며 흔들림을 무시한다. 그리고 바닥은 더 내려가며 소리 없이 너를 데려간다. 너는 끝까지 버텼다고 말하지만 사실은 계속 미뤘을 뿐이다. 안정이라는 말은 담요가 되어 식어가는 온기를 가린다. 환율의 흔들림은 이제 리듬이 되고 불안은 배경음이 된다. 관세의 상처는 피부 아래 남아 웃음 뒤에서 욱신거린다. 임시였던 모든 선택이 돌아갈 길을 지운다. 보호는 의존이 되었고 의존은 숨을 짧게 만든다. 약속은 달력에서 떨어져 바닥에 쌓인다. 기업의 불은 하나둘 꺼지고 어둠은 설명을 요구하지 않는다. 가게의 밤은 길어지고 계산은 새벽을 넘긴다. 너는 아직 외부를 탓하지만 문은 안에서 잠겼다. 편안함이 경계를 대신했고 경계의 자리는 비었다. 흐름을 놓친 순간부터 선택은 줄어들었다. 기다림은 전략이 아니라 습관이었다. 안전하다고 믿은 중심에서 균열이 가장 먼저 자랐다. 너는 보호받고 있었다고 생각했지만 보호는 가격표를 달았다. 소리는 커졌지만 신호는 이미 끝났다. 환율판의 거울 속에서 너는 늦게 눈을 뜬다. 약속이 지연시킨 것은 해결이 아니라 인식이었다. 붕괴는 오지 않았다. 이미 너 안에서 자리를 잡았다. 그제야 너는 알게 된다. 무너진 것은 밖이 아니라 안이었다.